자, 이번에는 부채 만들기입니다. 지금 이 시기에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자, 어, 준비물은요, 어, 부채에다가 어, 부채 그리고 수채화 물감이 필요하겠고요. 자, 그리고 구레다케 붓펜을 준비를 하고 화홍붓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이 정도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. 저는 큰 붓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. 자, 큰, 큰 수채화붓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어, 시, 어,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. 자, 먼저 부채에다가 어, 저는 부채를 준비를 했고요. 부채에다가 물을 뿌려 줄 겁니다. 그리고 물감이 좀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, 퍼져 나가도록 하기 위해서이겠죠. 자, 저는 어, 파란색 물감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그려, 그려 줄 거고요. 동양화 물감으로 해주시면 좋은데 동양화 물감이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수채화 물감으로 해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마르고 나면 흰색 포스트 칼라로 이렇게 학을 그려 줄 겁니다. 어, 자, 한번 시작해 볼까요?
자, 음, 학은 포스트칼라, 흰 포스트칼라로 썼는데요. 포스트칼라를 쓰는 이유는 포스트칼라가 불투명이기 때문에 배경색이 드러나지 않게 이렇게 하기 위함이죠. 학을 두 마리 그려주고 여기에 이렇게 어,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할 거야 라는 글씨를 쓰고 완성을 합니다. 이쁩니까? 자, 부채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시기가 시기인 만큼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다음번에도 또 다른 방법으로 한 번 더 만들어 보기로 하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